벌써 이제 달러 스테이블 코인 우리나라를 뒤엎을까 이게 아니고 이미 시작이 됐다니까요.
네, 안녕하세요. 두꺼비 세무사입니다. 오늘 제가 모신 분은 뭐 이미 썸네일로 다들 누구신지 아실 겁니다. 오태민 교수님이시죠. 교수님, 우리 인터뷰한 지 2년이 지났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네, 23년 저희 12월 20일쯤에 오셨었더라고요.
네. 네. 아, 딱 2년이네요.
그래서 네, 진짜 딱 2년 지났는데 그동안 너무 유명해지셔서 제가 이제 초대하는 것도 좀 힘들었습니다, 사실.
네. 아, 네. 아, <laughs> 별 말씀을요.
<laughs> 네. 이제 첫 번째 주제 이제 스테이블 코인 말씀드릴 건데, 요즘 안 그래도 은행 강의 많이 가신다면서요?
맞습니다. 은행에서 많이 불러주시고 계세요. 진짜 풍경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뭐 작년만 해도 은행이나 우리나라 그 금융당국이나 이런 데 제가 불려갈 거라고 예상 못했거든요. 근데 정부가 바뀌고 상당히 분위기가 바뀌고 있는 걸 제가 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러면 은행에서도 이제 아, 이거 좀 대비해야 되겠구나라고 좀 확실히 느껴 하시는군요.
그 정도가 아닌 것 같아요. 이미 대비를 하고 있고, 규제가 투명해질 때까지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 이미 하고 있고. 그러면 바로 규제 좀 어느 정도 완화되면 바로 우리도 이제 기득권을 잡겠다겠네요. 이제 빨리 진입해서.
그렇죠. 이미 은행이 위기를 느끼시는 거죠. 굉장한 위기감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이제 뭔지 모르신 분들 사실 많으실 텐데 뭐 간단하게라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위주로 설명드릴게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1달러를 주고 토큰을 하나 받는 거고요. 토큰을 가져오면 다시 1달러를 내주기로 한 약속이죠. 물론 이렇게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1달러를 들고 뭐 어디로 가겠어요.
<laughs> 그렇죠.
근데 그런 약속이 되어 있으니까 유통이 되는 거고, 유통되는 그 스테이블 코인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속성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국경을 막 뚫어버리는 거죠. 기존의 금융권으로 다니지 않고.
그렇죠, 그렇죠. 아예 초월해가지고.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기존의 금융망을 거치지 않는 결제 수단이기 때문에 이게 게임 체인저고, 또 은행들 입장에서는 이게 위기고, 비자하고 마스터카드는 가장 먼저 없어질 회사 이제 순위 받아놓은 셈이고, 뭐 이렇게 된 겁니다.
저는 카드사 확실히 와, 너무 힘들어질 것 같아요. 수수료 자체가 없어질 테니까 거의.
그렇죠. 근데 역설적으로 제일 빠르게 움직이는 게 마스터하고 비자 카드죠.
아, 확실히 거긴 진짜 빠른 눈치를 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과 함께 가겠다. 그래서 비자하고 마스터가 못 들어간 곳이 중동하고 아프리카인가 봐요. 그래서 중동하고 아프리카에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과 함께 비자하고 마스터의 네트워크를 확장하겠다라는 그런 프로젝트를 계속 발표하고 있습니다.
아, 미국은 사실 지니어스법 통과됐으니까 탁착착 진행되는 것 같은데, 한국은 저는 당연히 좀 될 줄 알았습니다.
네.
얘기 많이 있었는데.
네. 네.
근데 또 약간 엎어진 것 같고, 또 은행권의 뭐 주식 비율을 뭐 51%를 가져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늦춰지면 저는 안 좋을 것 같은데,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사실 뒷전으로 이게 밀려나는 꼴이 아닌가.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렇죠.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하나의 업계로 봤을 때는 경쟁력을 확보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규제가 좀 투명화되면 우리 국내에 있는 은행들이나 뭐 여러 가지 IT 업체들이 적응할 수 있고 또 글로벌 경쟁 무대에서 좀 약간 몇 발자국 빨리 갈 수 있을 텐데, 국내에서는 국내 나름대로 이제 이게 여러 이해 당사자들이 있는 거고 또 오해들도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래서 굉장히 뒤처지고 있고, 금융 엘리트들이 걱정하는 거는 이렇게 금융에 대한 기반이 바뀌면 언젠가는 한번 사고가 크게 난다.
음, 음,
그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괜찮을 것 같아도 이게 허술하게 이렇게 가면 한번 크게 사고 친다.
음. 아,
그러면 그거는 이제 재앙이니까 우리는 안전 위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말도 뭐 틀린 말은 아니죠.
아니, 뭐 일리는 있는 말이죠.
네.
근데 이제 속도 자체가 너무 빠르니까.
그렇죠.
예.
이게 미국의 경우에는 뭐 제 느낌에는 시속 200km로 가고 있고요.
네.
한국은 뭐 안 가고 있는 건 아닌데 한 3, 40km로 스쿨존을 가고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기능시험장 갔어요. <laughs> 원화 스테이블 코인 나오기 전에 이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쓰는 상황이 저는 당연히 펼쳐질 거라고 비춰지거든요, 교수님.
아, 그거는 현실이에요.
네.
제가 은행만이 아니라 상공회의소, 그 지역 상공회의소 불러서 몇 군데 갔었는데, 확실히 우리나라가 제조업 국가거든요. 그래서 제조업을 하시는 1세대나 2세대 사장님들이 제 강의를 들으시는데, 1세대면 나이가 한 70대세고 2세대라도 50대입니다.
음. 음.
그분들이 테더 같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잘 아세요. 왜냐하면 공장에서 일하는 베트남, 인도, 필리핀 근로자들이 테더로 달라고 하니까.
오. 아, 급여를 그걸로 주는구나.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은행망을 통과하면 최소 3일이고 길게는 열흘도 걸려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휴일 걸리고 저기 휴일 걸리고, 또 어느 나라든지 은행들은 9 to 5 비슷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낮이면 저기가 밤이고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스테이블 코인은 그런 거 없거든요.
맞습니다.
그냥 24시간 일주일 365일이니까 시간도 시간이고 수수료도 적고 하니까 외국인 노동자들 입장에서는 그냥 테더로 달라고 하고, 그래서 업비트 가셔가지고 테더 사가지고 주고, 법인이 비용을 처리를 못하면 법인세로 되기 때문에 근로자들이 야, 사장님 세금 다 내고 우리한테 그냥 테더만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먼저 딜하는구나.
벌써 이제 달러 스테이블 코인 우리나라를 뒤엎을까, 이게 아니고 이미 시작이 됐다니까요.
음.
우리 지역에 가면 우리는 이미 다인종 국가예요.
저도 근데 그걸 본 것 같습니다. 그 필리핀 분들이 대학로 쪽에서 이렇게 매주 만나서 하는데 그때 인터뷰를 했었는데 고향에 돈 보내주려고 당연히 테더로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 나라 시스템으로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미 이게 외화 반출이 되고 있네.
네.
<laughs> 이미 아까 어찌 보면 예, 그게 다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상황에서 이제 당연히 성장할 거니까 중앙은행에서는 이제 견제를 당연히 좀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이게 변수로 작용해서 또 더 delay가 되지 않을까 그 걱정이 사실 많이 되거든요, 저는.
네.
이창용 총재가 상당히 걱정이 많으시죠. 그래서 국회에서도 너무 자기는 두렵다라는 표현을 하셨고, 탈세도 탈세지만 자금 세탁, 테러리즘에도 쓰일 수가 있는 거고요.
걱정이 많으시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걱정하는 건 이제 한국적인 걱정이긴 한데 자본 유출을 제일 걱정하세요.
음,
그런데 이거는 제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 1년 전부터, 벌써 1년이 뭐예요. 제가 작년 7월부터 경고음을 울리고 막 굉장히 세게 얘기했어요. 역설적인 게 제가 메시지 똑같거든요. 1년 반 전부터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상륙을 하면 두 개의 기관이 무력화된다. 하나는 중앙은행들, 그리고 하나는 상업은행들이다 라고 했는데, 최근에 은행들이 저를 열심히 찾아가지고 그리고 저를 초대해서 이제 강의를 듣는 건데, 아, 은행 망한다고 했더니 은행에서 많이 불러주네 이런 생각이 좀 <laughs> 들긴 하는데, 그러니까 제 댓글에 막 보면 매국노다 이런 말이 쓰여요.
그렇죠. 음. 아, 그게 아닌데 어차피 거스를 수 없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어떤 사안이 지금 새로운 일이 벌어진 거고, 이거는 사실 재앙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 재난을 우리가 재난으로 일단 인정하는 게 출발해야 되는데, 이걸 우리가 탄광 갱도 안에 카나리아라고 하잖아요.
음,
산소가 부족하면 걔는 울거든요. 그래가지고 광부들한테 도망가라는 메시지를 던지는데, 멍청한 광부들은 시끄럽다고 카나리아 목을 비틀어 버리는 거죠.
그렇죠. 아이고야.
그러면 누가 손해냐는 거지.
예.
그래서 저를 매국노라고 해서 목을 비틀어 봐야 이건 못 막습니다.
그리고 득이 되는 것도 없습니다. 사실 메시지를 주는 건데 이걸 받아들이는 느낌의 차이일 건데 네, 통화주권이라는 그런 모호한 것 때문에 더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럼요. 예. 그렇죠. 예.
아무래도.
그렇죠. 예.
예,
통화주권이 굉장히 모호한 개념이거든요.
예.
물론 우리만 쓰는 용어는 아니고 글로벌하게 씁니다. 이번에 지난주에 IMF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 보고서를 냈어요. 예.
음,
근데 그 보고서에도 통화주권이란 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네들도 쓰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통화주권이 뭐냐고 제가 강연장에서 물어보죠.
음,
통화주권이 자국 화폐, 자국의 위인을 그릴 수 있는 권리를 말하냐? 그러면 그거 아니라는 거 다 아세요.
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자국의 경제 상황에 맞도록 환율과 이자율과 뭐 이런 것들 통화량을 정하는 어떤 그런 재량권이거든요. 그게 만약에 통화주권이라고 정의를 하면 지금도 통화주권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지금 글로벌에서 자유무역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환율을 마음대로 정합니까?
음,
그거 완전 환율 조작국이 되는 거고요. 미국이 고금리로 가는데 우리나라 혼자 저금리 되면 자본 유출이 그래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차피 통화주권이라는 게 0과 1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스펙트럼에 있는 건데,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그래서 통화주권에 반하는 움직임이냐라고 물어보면 yes, 그렇다.
음,
그러나 뭐 원래 우리가 통화주권이 빵빵했는데 달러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이게 제로로 가느냐? 그건 아니다.
음,
그건 아니고 IMF 보고서에서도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자국의 어떤 그런 거시경제 능력을 없애는 것에 대한 가장 큰 해독제는 건전한 거시경제 정책을 갖고 가는 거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환율이 좋고 우리나라 경제가 튼튼하면 달러 쓰라고 해도 안 써요. 한국 국민들이 불편해갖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환율이 지금처럼 이렇게 불안하고 <laughs> 그렇죠.
너무 불안하죠.
그 다음에 금융 정책이 불편하고 뭐 하나 하려 그래도 뭐 변제 최종성이라고 하는데 자꾸 이게 금융권이 막히고 이런 거 계속 금융권이 뭐 호시탐탐 노려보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간섭하고 이렇게 돼버리면 더 dollarization 진행된다는 거죠.
음, 어려워요.
네.
일리가 있습니다.
네.
왜냐면은 오늘도 제가 상담한 분이 진짜 한국을 한 4, 50만, 50년 만에 오시더라고요.
네.
근데 오신 이유가 한국에 있는 부동산 팔아야 되는데 매매계약서를 쓰세요.
네.
이 자금을 그러면 그냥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니냐 하길래 내 돈 가져가는데 신고를 몇 개를 해야 되냐.
네. 그렇죠.
국세청에도 신고하셔야 되고 해외 반출 신고해야 되고 양도세 신고 먼저 해야 된다. 어쩔 수가 없다. 우리나라는 외화 반출의 민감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거예요. 외국은 지금 이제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다가 포장도로를 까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비포장도로를 고수하면 우리나라 안에 있는 게 외국으로 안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전혀 반대예요.
음,
오히려 더 빨리 나가는 거죠.
그렇죠. 더 좋은 길이니까.
그렇죠. 여기를 더 반질반질하고 윤나는 길로 닦는 거예요.
음.
그러면 밖에 있는 게 들어오겠죠. 그게 저의 일관된 주장이거든요.
저도 그게 맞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플랫폼을 이제 잘 만들어 놓으면 알아서 오니까 사실은.
예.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사실 아직까지 이제 코인 관련된 세금 없는 국가가 거의 대한민국이 유일하니까 오히려 이 정책을 잘 활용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있습니다.
예.
세금 관점으로 봤었을 때.
아, 네.
예.
네.